안녕하세요. 인천 키우미한의원 원장 손장수입니다. 요즘은 한참 오미크론변이의 정점을 지나고 있다보니 최근에 코로나 확진자가 매우 많이 늘었고 주변의 지인들 중에서도 흔한 편입니다. 코로나에 걸리고 별 문제 없이 잘 회복되는 분들도 있지만 코로나 격리 기간이 끝났는데도 기침이 계속되거나 체력 저하가 심하거나 심한 무기력감, 두통 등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 증상이 독감과 유사하다 보니 코로나 후유증도 독감과 유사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격리 기간이 끝나고도 일주일 이상을 무기력, 체력 저하가 지속되거나 기침가래가 지속되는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 면역력과 체력이 많이 약해진 경우에 해당이 되므로 면역력과 체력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한약 처방을 받아 복용하신다면 코로나 후유증 극복과 일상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코로나 후유증을 잘 치료 안하고 두게 되면 호흡기가 약해져 코로나 외에 다른 감기나 독감에도 걸리기가 쉽고 또 감기나 독감에 걸리게 되면 다른 분들보다 더 심하게 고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서 정확하게 몸 상태를 진료를 받으시고 현재 체질, 증상, 건강 상태에 맞는 맞춤 보약을 잘 처방받으셔서 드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항상 보온에 신경을 쓰시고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많이 섭취하시는 게 좋고 일찍 수면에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한약을 복용하시면서 체력이 서서히 올라오시면 가벼운 운동도 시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